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 네네. 반갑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되고요.
아, 네. 그 이제 남자친구랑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요.
네.
근데 저희 엄마가 반대가 너무 심해서 저랑 남자친구랑은 서로 이제 결혼에 대한 거는 확실한데 남자친구 집 쪽도 괜찮다고 하셨고 아직 안 만났는데 근데 저희 엄마가 그냥 남자친구의 그 조건만 듣고 너무 반대를 하셔서 그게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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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가 우려하시는 게 어떤 남자친구의 조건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무엇일까요?
엄마는 저희 집이 공무원 집이어서 제 남자친구 사업을 하거든요.
음.
그런 게 제일 큰 것 같아요, 일단은. 그리고 그 친구는 대학교 다니다가 자퇴해서 자기 일을 하러 간 거고, 이제 그 부분도 엄마는 이제 마음에 안 든다 하시더라고요.
그러시구나. 그래서 어머니는 이제 결혼을 완강하게 반대하시고 계시고
아빠가 괜찮다 하면 만나는 보겠다 이렇게 하셨어요.
여성분한테 인제 들은 얘기만 듣고 반대하신다?
네, 네, 네.
만나지도 않았지만.
그래서 어이가 좀 없죠.
음. 음. 그러면 우리 남성분이 그걸 알고 있나요?
제가 오늘 그냥 대놓고는 말 안 하고 돌려 말했어요. 저희 엄마가 딸 보내기 싫어서 그런 것 같다.
음. 음.
엄마가 좀 옛날 사람이라서 고지식한 게 있다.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.
아 그러니까 남자가 뭐라 그래요?
그냥 장난으로 좀 서운하다, 뭐 삐졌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그래도 자기는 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는 했죠.
<laughs>
제 앞에서.
두 분이 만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이제 6개월 넘어가요. 근데 둘 다 30대고
음. 예 그러면 우리 님이 지금 가장 알고 싶은 게 뭐예요?
네. 결혼을 할 수 있는지.
결혼 혹시 언제 정도에 인제 하자 이런
내년 가을쯤에요.
아 그러면 내년 가을에 결혼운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.
네. 네.
내년 2025 년에 본인이 생각하는 결혼은 이렇게 진행하고 어떤 과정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.
네.
네 그게 마음대로 잘 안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.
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?
밀어붙이면 가능하대요 그래도.
아, 진짜예요?
네.
그럼 저희 엄마는 어떻게 되는지도 볼 수 있어요?
잠시만요. "못마땅하다." 하십니다.
네.
그래서 밀어붙여서 "우리가 결혼을 끝까지 하겠다. 엄마의 의견을 무시한 채 원하는 대로 가겠다." 그러면 엄마가 "자식 길러도 소용없다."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머니들의 푸념.
그죠.
음.
아, 원래 저 좀 엄마 말 안 들어요.
<laughs> 네.
그래도 결국에는 허락을 하네요. 그럼 제 남자친구한테 호의적으로 할지, 아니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.
우 우리 어머니가 우리 남자친구한테 어떻게 대하나 볼게요.
예.
못마땅하게 계속 대한답니다.
아,
장모 사랑은 사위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 없이 못마땅함이 계속 이어진다.
어떻게 하면 될까요? 방법이 있을까요?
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어머니가 마음이 좀 괜찮아지실까요? 잠시만요.
비위를 두 분 다 맞추기는 힘듭니다, 결과적으로. 그러나 눈치껏 비위를 좀 맞춰준다. 그거 말고는 없어요.
아.
그리고 어머니가 바라는 사위상이 여기 나왔는데 경제적으로 능력 있는 남자, 안정적이고 돈 좀 있는 남자를 원한답니다.
능력은 있는데 사업하는 거에 안 좋은 게 있나 봐요. 저는 그러면 이 결혼을 하면 어떨지 그것도 볼 수 있어요.
이 남자와 강행을 한다면 우리의 결혼 생활은 어떻습니까?
네.
잠시만요. 나쁘지 않은데요. 경고가 하나 나왔어요. 뭐가 있냐? 급하게 서두르지 마라.
음.
앞뒤를 잘 따져보고 계산기를 두드려서 잘 생각하고 결혼하라고 나왔습니다. 이거는 누가 잘 생각하냐? 여성분이. 사사로운 정에 얽매여서 순간적인 판단하지 말고 서둘러서 결혼하지 말라.
그럼 내년 가을에 결혼하는 게 안 좋은 거예요?
잠깐만요. 그때 결혼은 시기적으로 안 좋다 합니다.
그럼 시기도 볼 수 있나요, 선생님? 내년이 좋을지 아니면 내후년? 네.
그러면 내년 가을이 지금 안 좋다 하니 봄, 여름, 겨울을 보겠습니다.
네.
가을이나 여름보다는 봄하고 겨울이 낫답니다. 그나마.
근데 이 결혼 남자한테는 좋을까요? 저랑 결혼을 하면?
남자가 나하고 결혼하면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이 될지 한번 제가 볼게요.
어떨지? 네.
우리 여성하고 결혼하면 괜찮긴 한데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 있어요.
네. <laughs> 결혼 생활이 그렇지 뭐.
음. 왜 스트레스 지수가 높냐? 내가 상상했던 삶이 누구나 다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묶여 있는 것이 자유롭지 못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.
아, 결혼하면 자유 없지 원래.
<laughs>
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네.
이 남자는 저랑 결혼하는 마음이 계속 그대로 갈까요? 하고 싶다는 게.
올해 한번 볼게요.
네.
유지된다 합니다.
근데 오늘 좀 저희 엄마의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.
음.
그래서 좀 서운해서 사람 마음이란 게 한결같진 않을 수 있잖아요.
그 말로 흔들리진 않아요, 현재까지는.
아, 그래요?
네. 이 사람이 어떻게 상황이 변화돼서 마음 또한 변화될 수 있지만 지금 현재를 우리는 말하는 거잖아요.
네.
아직까지 그 말을 들었다고 마음이 변화를 일으킨다, 갈등한다 이건 없습니다.
제가 중간에서 잘해야겠네요. <laughs>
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?
네, 너무나도요.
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네. 오늘 이 늦은 시간에 잠이 오시고 힘드신 것 같은데 하품도 많이 하시고.
네. 네. <laughs>
<laughs> <laughs> 그래서 두 분이서 상의를 잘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죄송해요. <laughs> 아, 네. 네. 선생님 단편적으로 보시긴 했지만 기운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네.
둘이 결혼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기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기?
잠시만요. 우리가 결혼을 해서 '그만두고 싶다.'
네.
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고 '아 진짜 저 사람은 다 좋은데 저게 안 좋아.'
음. 네.
아쉽고 단점이 보이죠.
네.
그런 것들은 누구나 다 극복해야 할 숙제입니다. 다른 이성이 만나서 어떻게 다 완벽할 수 있겠어요. 서로 보완해 주고 이해해 주고 그런 노력이 없으면 결혼 생활을 절대적으로 이어가기는 힘듭니다.
네.
그죠?
네.
그러니까 일반적인 이런 감정들 이런 상황들을 극복한다면 두 분이서 잘 사세요. 그리고 풍요롭게 잘 살 수 있다고 나옵니다. 네.
음.
마음도 잘 맞고. 그 인연이 있잖아요.
네.
아무리 내가 노력해도 비껴갈 인연은 거기까지거든요.
그니까요.
네.
예.
그래서 지금은 이 인연하고 연결이 된 거니까 이 인연하고 잘 한번 지내보시고 그리고 어머님 의견, 아버님 의견도 중요하지만 내 인생은 나의 것입니다.
네. 네. 맞아요.
네. 그래서 부모님 의견에 좌지우지되는 그런 시대가 지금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요.
네. 네.
그 물론 그들을 무시하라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건 내 삶이니까 내가 판단하고 결정한다.
맞죠, 맞죠. 네.
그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아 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네. 좋은 인연으로 소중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제가 마음으로 응원해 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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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 선생님.
네네. 너무 감사하고요. 잘 되시길 바랄게요.
선생님.
감사해요.
네.
아 네네.
감사합니다. 네.